자동 문항 생성이 어 이제 좀 준비가 되면 어 psychometric하게 이렇게 좀 준비가 되고 또 기술도 어 프로그램도 이렇게 많이 어 안정화되고 나면 어 이제 이제 policy implication들이 몇 가지 어 있습니다. 네, 있기 시작하는데요. 그 중에서 제가 어 한 가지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최프란이고요. 오늘 비유의 주제도 Automatic Item Generation입니다. Automatic Item Generation의 policy implication은 어, 그 중에 하나는 어, 방진 설계이다. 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희가 왜 지진 나면 어, 피해를 적게 하기 위해서 건물 같은 거 이런 거 지을 때 방진 설계를 하잖아요. 지진을 대비해서. 네. 그래서 그런 거를 하는데 어, 저희가 그 얼마 전에도 어, 그 한국에서 이제 울산 지역에 수능 전에 지진이 나가지고 큰 일이 났었죠. 전국이 뭐 더들썩 떠들썩 떠들썩 거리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, 뭐, 어, 뭐 인생이 달린 문제니까 많은 학생들이. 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고민을 많이 했고 몇 년 후에 어떤 뉴스가 났었냐 하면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능 시험을 만들 때 어, 두 배로 만들자, 뭐 이런 아이디어가 이제 나왔죠. 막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지금 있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computer adaptive test로 이제 가기가 힘드니까. 네. 근데 Automatic Item Generation이 computer adaptive test 쪽으로 갈 수 있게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시험 유출이라는 그 부분을 해결해 주기 때문에 뭐 그것도 도움이 되지만 실제로 지금처럼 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. 왜냐하면 그 시험을 두 배로 만들려고 하면 이제 Form A, Form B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동형인지 parallel한지 네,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justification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, 사실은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들기도 힘들고, 네. 만들어도 이게 얼마나 parallel한지를 모르기 때문에, 물론 이제 대한민국은 뭐 전문가들이 만들면 좋은 시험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하니까. 네. 근데 이제 뭐, 뭐 서구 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만들어서 우리가 그 소위 말하는 이게 왜 동형인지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를 못 해주면 sue를 당하고 막 난리 난리가 나니까 네. 좀 힘들죠. 네. 근데 Automatic Item Generation이 좀 준비가 잘 되어 있고 아이템 모델을 만들어서 문항을 생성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그런 준비들을 이제 좀 잘 되어 있으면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동형 문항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Parallel form을 만들어서 그런 방진 설계 비슷하게 이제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네. 백업 테스트라든가 뭐 이런 걸 만들 때. 왜냐면 그건 과학적으로 보이니까 이게 왜 동형인지에 대해서 parallel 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 뭐 과학적으로 이렇게 그 evidence를 이제 제시할 수 있고 그 과정 자체가 동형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만들어 놓고 동형이라고 우기는 것과는 아주 다른, 예, 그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죠. 네. 그래서 어, 이런 우리가 이제 시험을 동형 문제를 동형 시험을 만들 수 있어서 여러 가지 뭐 high stake test에서도 implication이 있습니다. 물론 뭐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저희가 그런 소프트웨어라든가 아이템 모델을 만드는 트레이닝이 이제 잘 되어 있는, 네, 상태고 처음에는 이제 뭐 비용이 많이 들고 숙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잘 못 만들겠지만 계속 만들다 보면요. 음, 속도라든가 그리고 과거에 만들었던 그 아이템 모델을 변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상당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어, 여러 가지 선생님, 여러분 선생님들께서 그 말씀 많이 하셨어요. 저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. 네, 그렇습니다. 네, implication이 몇 가지가 있어서 실제 어떻게 사람들, 일반인들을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좀 도와줄 수 있나. 단순히 뭐, 뭐, psychometric 이론이라든가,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어떤 뭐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일반 사람들에게 어떤 어, implication이 있는지 public policy에 대해서 그 부분 조금 이야기를 해봤고요. 어, 다른 부분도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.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십시오. 네.